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 이번에 이제 고삼 친구들 이제 대학부로 이제 올라가게 되잖아요. 혹시 그 친구들을 위해서 하시고 싶은 조언이나 충고 있으시면 한마디
어, 조언이라기보다는 원래 잘 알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냥 오늘 자체가 기대가 됩니다. 근데 그 친구들한테 그래도 뭐 하나 말하고 싶으면 어디서든 꿈과 비전을 향해 달려가고 무엇을 하든 간에 꼭 주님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서 대학생활도 신앙생활도 어디든지 캡틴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고삼들 벌써 일 년이 다 지나고 두 주밖에 안 남았는데 우리 고등부에서 그동안 추억도 많았고 너네들도 좀 어색하지? 대학생 된다니까. 나도 되게 어색하다. 네, 대학부 가서도 목사님이 바라는 거는 믿음 잘 지켰으면 좋겠고, 너네 요즘 대학부 제자훈련 하는데 열심히 안 하더라? 너 청바지 왜 안 하냐?
사랑합니다.
대답하지 마, 대답하지. 뭐 대학교 가면은 왕따 돼도 괜찮으니까 오티, 엠티 가지 말고 믿음 지키면 좋겠고, 혹 가더라도 절대 술독에 빠지지 말고 여자에 빠지지도 말고, 다 너 보고 하는 말이다 성우야. 그래, 우리 고등부에서 그동안 하나님 잘 섬겼던 추억들 잘 기억해서 대학부 가서는 더 멋진 주님의 제자들 되자. 대학부 간다고 아는 척 안 하고 인사 안 하면 죽는다. <laughs>
이제 우리 고삼 친구들 이제 대학부 올라오잖아요. 이제 조언이나 충고 진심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고삼 때에는 정말 학교라든가 많이 도움을 주는 사람이 많았는데 대학교에 가긴, 가니까 이제 다른 타 지역 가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런 경우가 많은데 정말 마음을 지키고 생각을 지켜서 정말 내심 떠나지 않고 정말 우리 대학교에 왔을 때 여러 가지 프로그램 다 따름으로 성장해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 믿음이 성숙해지는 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나무가 원래 자라면서 더 큰 바람을 맞으면서 이겨나가는데 이제 나이를 먹으면서 이제 대학부에 올라왔으니까 더 큰 아픔이 오고 상처가 와도 더 크게 더 자라나는 나무처럼 이렇게 자라났으면 좋겠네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음, 심합시다. 네.
파이팅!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안녕. 작년에 목포사랑의교회 고등부를 졸업한 하은성이야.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대학을 가는 친구들도 있고 안 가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고등학생 때의 신앙생활보다 내년의 신앙생활이 더 힘들고 어려울 거야. 나 역시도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린 적이 수없이 많아. 목포사랑의교회 고등부 졸업생들과 고일, 고이 친구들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심령이 가난한 자의 마음을 주시도록 축복한다. 안녕.
안녕하세요 친구들, 음, 영우 선생님입니다. 아무튼 졸업을 축하하고 우리 친구들 대학 캠퍼스나 사회생활 나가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들을 이것저것 저질러 보고 일도 해보고 말썽꾸러기가 돼봤으면 좋겠어요. 대학을 졸업하면은 하고 싶은 거지 하고 싶어 누리고 싶어도 못할 것 같으니까 그때는 막 저질렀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어, 가연아, 어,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힘들었던 것들, 또 친구들 간의 관계, 어려웠던 것들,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가연이가 참 대견하고 이렇게 잘 커줘서 고맙고, 어, 고등학교 삼 년 동안 그 힘든 시기인데도 잘 이겨내줘서 고맙다. 그리고 항상 지금 가진 그 믿음을 가지고 대학 가서도 더 나은 믿음, 더 좋은 믿음 가지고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며 살고, 가연아 축하한다.
일어나 먼지를 털고 새롭게 아침을 열고 나를 숨쉬게 하는 찬양케 하는 주님께 눈을 들어 죄악된 옛사람 잊고 구원의 새 옷을 입고 나를 보내신 곳이 지금 이곳이 주님의 나라 되기. 일어나 먼지를 털고 새롭게 아침을 열고 나를 숨쉬게 하는 찬양케 하는 주님께 눈을 들어 죄악된 옛사람 잊고 구원의 새 옷을 입고 나를 보내신 곳이 지금 이곳이 주님의 나라 되기.
잘 가라.